안녕하세요. 오늘도 골프연습의 소범준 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드릴 거는 기하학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기하학이라고 어려운 게 아니라 기하학은 단순히 점과 점을 이렇게 그렸을 때 그 중간에 선을 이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게 기하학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골프는 두 가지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바로 기하학의 법칙과 그리고 우리가 중력을 이용해야 되는 물리 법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는 그 두 가지 요소를 적절하게 섞어가면서 잘 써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 기하학을 정말로 잘 깨닫기만 하신다면은 정말 우리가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이 기하학의 법칙만 잘 지켜주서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 모든 볼을 다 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주의 깊게 잘 심도 있게 잘 지켜봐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런 레슨 들어보셨을 겁니다. 뭐 이거는 조금 옛날 방식의 레슨 방법인데요. 이 샤프트 연장선상, 여기 샤프트에 연장선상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 그래 놓고 이 샤프트가 계속 여기 깔아놓은 노란색 스틱 라인을 가리키면서 올라가라는 그런 레슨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매트 위에 어, 카메라를 가져왔죠. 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기하학은 단순히 이 라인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야기한 것처럼 샤프트의 연장선상, 그러니까 클럽 헤드가 가르치는 게 아니라 샤프트가 저 라인을 그대로 지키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회전을 안 하려고 해도 자연스럽게 회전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골프에 있어서 기하학은 이 플레인 라인, 그러니까 바닥에 깔려져 있는 이 라인을 지키려고 했을 때 자연스럽게 선과 선이 이어지게 되면서 직선이 회전을 지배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플레인 라인을 단순히 지킨다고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포인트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골프에 대한 기하학은 단순히 올라갈 때 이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가자예요. 지키면서 올라가자. 자, 이 라인만 우리가 자연스럽게 지키면서 올라가게 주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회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회전이 일어나게 돼요. 여기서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가고 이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 거에 이 그립 끝, 샤프트의 연장선상 그립 끝이 다시 공 쪽에 있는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스윙에 대해서 막 일일이 하나하나 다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자연스럽게 백스윙을 올리게 되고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이 되게 됩니다. 네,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작살 던지기 영상 기억하시나요? 그 작살 던지기 영상처럼 이것도 똑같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점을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진짜 단순히 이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다고만 생각을 해줘도 진짜로 볼이 똑바로만 가는 그러한 느낌, 새로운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진짜 이게 뭐 약을 파는 게 아니라요. 어, 진짜로 이 라인만 지키면서 올라가면 돼요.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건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게 뭐냐? 이 클럽 헤드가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주면 안 돼요. 특히나 이 페이스면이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주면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이게 클럽 헤드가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주게 되면은 어, 클럽 헤드에 의해서 뭔가 느낌이 달라지게 돼요. 이 클럽 헤드를 지배하는 거는, 우리가 클럽 헤드를 컨트롤 할 수 있는 거는 단순히 우리가 샤프트로 컨트롤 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샤프트로만 컨트롤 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샤프트로만 자연스럽게 이 플레인 라인을 지키면서 컨트롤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백스윙 궤도가 완성되고, 그리고 내려올 때도 이 작살을 자, 오른쪽 검지손가락 느낌을 사용해서 작살을 공 쪽으로 가져온다면 진짜로 비, 볼이 똑바로 가는, 방금처럼 똑바로 가는 그러한 경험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물론 주의해야 할 건 있어요. 바로 이 왼쪽으로 컨트롤 하려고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왼쪽으로 컨트롤 하려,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당겨치는 샷밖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물론 왼쪽으로도 뿌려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왼쪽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뿌려주는 역할보다는 당겨치는 게 훨씬 더 편하게 됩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컨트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 오른팔뚝의 느낌으로 플레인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때 오른팔뚝이나 아니면 저번에 얘기한 이 오른손 검지손가락 첫 번째 마디 부분이 이 샤프트를 제어를 하면서 이 플레인 라인을 지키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이때 여기 오른쪽 어깨가 자연스럽게 옆으로 비켜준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요런 식으로요. 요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비켜준다고 생각을 하게 하면서 들어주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궤도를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궤도만 지켜주면은 알아서 코킹도 되고 힌지 동작도 되고 다 되는 겁니다. 진짜 약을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다 돼요. 네, 기하학이라는 게 이 정도로 간단한 겁니다. 그냥 단순히 점과 점 사이에 선을 이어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드라이버 스윙이랑 숏아이언, 그러니까 웨지 스윙의 느낌은 조금 다르게 됩니다. 뭐가 다르냐면은 어떠한 부분으로 컨트롤 할지에 대한 부분이 조금 달라요. 어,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컨트롤 하냐면은 이 몸 pivot control hand냐 아니면은 hand control pivot이냐 이 점이 조금 다른데요. 이게 뭔 소리냐? Pivot control hand는 몸으로 손을 제어하는 겁니다. 몸으로 손을 제어하는 거예요. Hand control pivot은 손으로 몸을 제어하는 거예요. 자, 여기 딱 들으시면은 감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몸으로 손을 제어하는 거랑 손으로 몸을 제어하는 거랑 뭔 차이가 있냐? 몸으로 손을 제어하게 되면은 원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원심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어요. 단, 정확도가 떨어져요. 우리가 정확도를 맞출 수 있게 하는 부분은 이 손에 대한 그 컨트롤이 있어야 정확도를 좀 맞출 수 있거든요. 근데 몸으로 손을 컨트롤하니까 정확도는 좀 떨어질 수는 있어도 이 원심력을 극대화시킬 수는 있는 거죠. 그래서 드라이버는 몸으로 손을 컨트롤하는 느낌이 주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웨지는 왜 그렇게 안 하느냐? 웨지는요, 거리가 멀리 나갈 필요가 없어요. 네. 웨지는 정확한 게 생명입니다. 정확히 핀 옆에 떨어져서 우리가 버디 찬스를 노릴 수 있는 확률을 올려줘야죠. 그러려면은 이 손을 통해서 몸을 컨트롤하는 느낌으로 웨지를 컨트롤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하학이라는 게 별게 없어요. 그냥 이 플레인 라인을 지켜주면 되는 겁니다. 플레인 라인을 지켜주면서 올라간다. 그리고 지켜주면서 내려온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아까 보셨던 것처럼 똑바로 가는 그러한 볼을, 그러한 스윙을 항상 만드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지금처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때 하실 거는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런 스틱을 단순히 공 앞에다가만 이렇게 똑바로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자, 클럽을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이 샤프트가 이 라인을, 스틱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따라간다고 생각해 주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느껴야 될 거는 왼팔로 이거를 컨트롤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샤프트 제어를 자, 오른팔뚝이나 아니면 오른손 검지 첫 번째 마디로 이 샤프트를 가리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샤프트 끝을. 그리고 오른 어깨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켜주기만 하면은 자연스러운 백스윙, 우리가 원하는 백스윙 스윙 궤도와 내려올 때도 이 작살 끝, 이 그립 끝이 공 쪽을 가리킨다고 생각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진짜 똑바로 가는 그러한 스윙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네. 기하학이라고 그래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진짜로 제가 요 근래에 골핑머신이라는 책을 공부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어, 많이는 아니고 아직도 좀 부족하긴 한데, 예, 그거를 공부하면서 아, 내가 부족했던 부분이 이거구나 라는 걸 깨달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예, 여러분들께 이렇게 올립니다. 예, 저도 이걸 계속 연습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은 정말 골프가 조금 더 쉬워지겠구나 싶어가지고 어, 계속 연습하다 보니까 정말 좋아졌어요. 정말 샷 구질 컨트롤에 대해서 정말 좋아지고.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렇죠. 저는 항상 이렇게 훅으로 말리는 볼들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훅이 좀 덜 나기 시작했어요. 덜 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조금씩 컨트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것처럼 단순히 이 샤프트 라인, 헤드 아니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헤드를 제어하는 건, 페이스를 제어하는 건 이 샤프트입니다. 우리가 샤프트 라인을 이렇게 샤프트 라인이 플레인 라인을 지키고 올라간다고만 생각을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하는 스윙을 만드실 수 있게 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법칙인 기하학의 원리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뭐 오늘 영상 조금 대본도 없고 그냥 즉흥적으로 얘기한 거기 때문에 다소 두서가 없을 수 있어요. 아마 조만간 어, 물리법칙, 그러니까 중력을 이용하는 법칙과 함께 해서 이론에 대한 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조금 더 확실해지면은 여러분들께 확실한 내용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버튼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레슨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골프연습의 소범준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벌써 구독자 팔천 명을 달성했는데요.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이번 여름 팔월 한 달 동안 여름맞이 레슨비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무려 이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선착순 열 분에게 제공하려고 하니깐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이라든가 아니면 댓글란 커뮤니티에 자세한 내용 써놨으니깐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